미국의 역사야말로 가장 위대한 업적이라며 큰 소리치던 다큐멘터리 감독은 자신이 알던 역사적 통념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가 마주한 진실에 다리가 풀려 주저앉고 말았죠. 거짓이라고 소리치며 부정해봐도 이미 자신도 알게 되어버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BBC 다큐멘터리 프로듀서 제레미 카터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런던의 추운 겨울날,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다음 프로젝트 아이디어를 찾고 있었습니다. 창밖엔 차가운 비가 내리고 따뜻한 홍차 한 잔을 마시며 유튜브를 무심코 스크롤하던 그때였죠. 그러다 눈에 들어온 하버드 군사전문연구소의 에드워드 해밀턴 교수 강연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흰머리가 드문드문 난 70대의 노 교수는 예상치 못한 발언을 했어요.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해군 사령관은 영국의 넬슨도 미국의 존 폴 존스도 아닙니다. 바로 조선의 이순신 장군이죠. 처음엔 귀를 의심했습니다. 조선의 이순신이 누구지? 궁금증과 함께 강연을 끝까지 보게 됐어요. 해밀턴 교수의 열정적인 눈빛과 격정적인 목소리로 설명하는 이순신의 업적은 정말 놀라웠죠. 그의 말에 따르면 이순신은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불패의 장군이라는 겁니다. 세계 해전사에서 전무후무한 기록이죠. 그 순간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20년이 넘는 감독 경력 동안 수많은 역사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지만 이렇게 강렬한 호기심을 느낀 적은 없었거든요. 마치 보물지도를 발견한 탐험가처럼 설렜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서둘러 대학 도서관으로 향했어요. 이순신에 관한 영문 자료를 찾기 위해서죠. 놀랍게도 자료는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넬슨이나 존 폴에 관한 책은 수십 권이 꽂혀 있는데 이순신에 관한 책은 겨우 두 권뿐이었어요. 역사는 이렇게 불공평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곧바로 에드워드 교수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제목은 이순신 장군 잊혀진 세계 최고의 제독이었죠. 30분 만에 답장이 왔어요. 교수는 제가 관심을 보인 것에 열광적으로 환영한다며 다음날 화상통화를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그 통화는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어요. 노 교수의 눈빛은 화면을 통해서도 열정으로 빛났습니다. 그는 30년간 세계 해전사를 연구하며 우연히 이순신을 발견했다고 했어요. 처음엔 그저 동양의 한 장수라고 생각했지만 깊이 파고들수록 그의 천재성에 압도되었다고 했죠. 카터 씨, 당신이 이순신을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BBC의 힘으로요.
교수의 말이 제 가슴에 불을 지폈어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것이 내 사명이다. 그것이 바로 제 다큐멘터리 인생 최대의 도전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이순신은 세계 해군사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인물이에요. 해밀턴 교수의 수염난 얼굴이 화면을 가득 채우며 열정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는 불리한 조건에서도 승리를 이끌어냈죠. 저는 의아했어요. 왜 서양에선 그를 잘 모르나요? 서양 중심의 역사관 때문이죠. 교수는 안경을 올리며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 문화권의 영웅만 기억하죠. 하지만 객관적 사실을 보면 이순신은 나폴레옹보다 뛰어난 전략가였어요. 해밀턴 교수는 화면을 통해 자료를 공유했습니다. 거기엔 이순신과 서양 해군 제독들의 전적을 비교한 표가 있었어요. 넬슨은 9전 7승, 존 폴 존스는 7전 5승이었지만 이순신은 놀랍게도 23전 23승이었습니다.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었죠. 이건 잘못된 기록 아닌가요? 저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어요. 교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모든 사료를 철저히 검증한 결과예요. 그의 전술은 500년이 지난 지금도 해군 전략가들이 연구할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교수와의 대화 후 CNN에서도 이순신 장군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건 놓칠 수 없는 기회다 생각했죠. 다음 날부터 저는 이순신에 관한 모든 자료를 찾아 읽기 시작했어요. 영문 자료가 제한적이라 번역기까지 동원했습니다. 밤새도록 자료를 읽다 발견한 사실들은 충격적이었어요. 첫째, 이순신은 12척의 배로 133척의 일본 함대를 물리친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건 세계 해전사에서 가장 불리한 전투 비율이었어요. 마치 복싱에서 헤비급 챔피언과 싸워 이긴 플라이급 선수 같은 기적이었죠. 둘째, 그는 세계 최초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발명했습니다. 서양에서 철갑선이 등장하기 300년 전의 일이었어요. 이건 마치 라이트 형제 이전에 제트기를 만든 것과 같은 혁신이었습니다. 셋째, 이순신은 자국의 임금에게 고문당하고 모든 직위를 박탈당했음에도 다시 전장으로 돌아가 나라를 구했어요. 어떤 서양 장군도 이런 극적인 역경을 이겨낸 사례가 없었습니다. 이 사실들을 정리하면서 저는 깊은 충격에 빠졌어요. 우리가 알던 세계 역사는 얼마나 편향되어 있었나? 그동안 서양 중심으로 배우고 가르쳐온 역사의 틀이 깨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컴퓨터 화면을 보며 깨달았어요. 우리가 알던 해군 역사는 절반만 진실이었구나. 이순신의 이야기는 더 이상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서양 중심의 역사관에 도전장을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였어요. 그리고 저는 그 메시지를 세계에 전하는 전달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BBC 본사 회의실 테이블 주변에 앉은 15명의 임원들은 모두 의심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제 앞에는 장군 이순신이라고 적힌 발표 자료가 놓여 있었죠. 저는 스크린에 이순신 장군의 초상화를 띄우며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할 인물은 500년 전 조선의 해군 제독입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현대의 우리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요. 동양의 어떤 장군에 관한 다큐라고? 조선은 또 어디야? 50대의 마틴 디렉터가 회의적인 눈초리로 물었어요. 그의 희끗한 머리카락과 깊은 주름은 30년 경력의 무게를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네, 조선의 이순신 장군입니다. 조선은 지금 대한민국의 옛 명칭이고요. 이순신 장군은 500년 전 인물이지만 그의 이야기는 지금도 유효해요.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죠. 저는 명량해전의 컴퓨터 그래픽 시뮬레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12척 대 133척의 압도적인 수적 열세, 좁은 해협의 빠른 조류, 그리고 이순신의 천재적인 전술이 어떻게 승리로 이어졌는지를 시각적으로 표현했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화면에 집중했습니다. 그때 마케팅 디렉터인 수잔이 의문을 제기했어요. 미국 시청자들이 관심 가질까? 그녀의 날카로운 질문은 항상 프로젝트의 약점을 찌르곤 했습니다. 우리 시청자들은 넬슨, 나폴레옹은 알아도 이순. 뭐였죠? 그 이름조차 발음하기 어려울 텐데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저는 핵심을 말했습니다. 이순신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쟁 영웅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는 국가의 배신과 감옥살이, 고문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지켰어요. 킹스 스피치보다 더 감동적인 인간 드라마죠. 그리고 저는 이순신의 한 구절을 인용했습니다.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임종 직전에도 병사들의 사기를 걱정한 그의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리더십이 아닐까요? 현재 기업들의 CEO들이 배워야 할 리더십이 아닐까요? 저는 열정적으로 말했어요. 회의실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그때 BBC 다큐부서 총책임자인 존이 입을 열었어요. 흥미롭군. 예산은? 그의 짧은 질문에 희망이 보였습니다. 일반 다큐보다 15% 더 필요합니다. 한국 현지 촬영이 필수적이니까요. 솔직하게 대답했죠. 위험 부담이 크군. 존은 안경을 벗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BBC는 항상 새로운 시각의 콘텐츠를 추구해왔지. 2시간의 치열한 토론 끝에 마침내 프로젝트는 승인됐습니다. 그것도 8부작 시리즈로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그날 밤 저는 샴페인을 터뜨리며 기뻐했죠. 창문 너머로 보이는 런던의 야경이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다웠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가야 했어요. 이순신의 발자취를 따라가기 위해서였죠. 이순신. 500년이 지났지만 이제 세계가 당신을 알게 될 겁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속삭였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내리자마자 느낀 건 이곳이 미래다라는 생각이었어요. 깔끔하고 첨단 기술로 가득한 공항은 마치 영화 속 미래 도시 같았죠. 영국의 오래된 히드로 공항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자동문이 열리고 자동 출입국 시스템은 얼굴 인식으로 순식간에 절차를 마쳤습니다. 이런 나라가 500년 전 이순신을 낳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공항에서 저를 맞이한 서울대 역사학과 강만길 박사는 60대 중반의 온화한 인상을 가진 학자였어요. 뿔테 안경 너머로 빛나는 그의 눈동자에서 지식의 깊이가 느껴졌습니다. 카터 씨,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나라에 오신 겁니다. 그의 영어는 유창했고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넘쳤어요. 첫날 강 박사와 함께 통영으로 향하는 KTX를 탔습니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한국의 풍경은 도시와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죠. 초고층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산과 강은 마치 현대와 전통이 공존하는 한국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 같았어요. KTX 안에서 강 박사는 열정적으로 한국 역사를 설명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여행하는 것처럼 생생했어요. 조선은 16세기 말 임진왜란 때 일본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20만 대군이 바다를 건너 한반도를 침략했죠. 강 박사의 목소리가 약간 떨렸습니다. 대부분의 장수들이 도망갔지만 이순신은 달랐어요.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죠. 열차는 빠르게 남쪽으로 달렸고 강 박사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유럽의 기술 지원을 받은 일본군의 조총, 조선 조정의 무능함, 초반 전투에서의 패배. 그 와중에 이순신이 어떻게 바다에서 연승을 거두었는지 듣고 있자니 마치 영화 한 편을 보는 것 같았어요. 통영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항구 도시의 석양은 바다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죠. 이순신도 이런 석양을 보았을까? 하는 생각이 저절로 들었어요. 저녁으로 처음 맛본 충무김밥은 잊을 수 없는 맛이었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깊은 맛이 있는 이 음식이 어쩐지 이순신 장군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충무는 이순신 장군의 시호예요. 강 박사가 설명했죠. 충은 충성, 무는 무예를 뜻합니다. 이 작은 김밥도 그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졌어요. 작은 김밥 하나에도 역사가 담겨 있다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국인들에게 이순신은 단순한 역사 속 인물이 아니라 일상 속에 살아 숨쉬는 존재라는 것을 느꼈어요. 저녁 식사 후 우리는 통영의 작은 언덕에 올랐습니다. 거기서 바라본 밤바다는 신비로웠어요. 달빛이 물결 위에 반짝이고 멀리서 어선들의 불빛이 별처럼 빛났죠. 저기가 한산도 해역입니다. 강 박사가 바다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내일 우리가 갈 곳이죠.
그날 밤 호텔 창문 너머로 보이는 바다를 보며 생각했어요. 이순신이 지켰던 바다가 바로 이곳이구나. 갑자기 500년의 시간이 순간적으로 좁혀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순신의 이야기를 세계에 알려야 한다는 사명감이 더욱 강하게 느껴졌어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작은 배를 타고 한산도로 향했습니다. 푸른 바다 위로 떠있는 수많은 작은 섬들이 마치 동화 속 세계처럼 느껴졌어요. 바닷바람은 차가웠지만 내 마음은 뜨거웠죠. 강 박사는 배 위에서 한산 대첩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이곳에서 이순신 장군은 학익진 전법으로 일본 함대를 무찔렀어요. 학익진은 학의 날개처럼 퍼지는 전술로 적을 포위하는 방식이죠. 그의 손짓은 마치 그날의 전투를 직접 본 것처럼 생생했어요. 바다 위에서 배의 위치를 설명하는 강 박사의 모습은 마치 전투를 재현하는 지휘관 같았습니다. 일본 함대는 서쪽에서 들어왔고 이순신의 배들은 이곳에 숨어 있었어요. 그는 작은 섬 뒤편을 가리켰습니다. 이순신은 몇 척의 배로 적을 유인한 다음 학익진 대형으로 일본 함대를 포위했죠. 저는 바다를 바라보며 상상했습니다. 500년 전 이곳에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수천 명의 병사들. 적의 수는 훨씬 많았지만 이순신의 지휘 아래 승리를 거두었던 그 순간에 한산도에 도착해 해전 유적지를 둘러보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내렸어요. 우산도 없이 비를 맞으며 걷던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순신도 이런 비 내리는 날에 작전을 짰을까? 강 박사가 미소 지으며 답했어요. 그럴지도 모르죠. 그는 날씨와 바다 조류까지 계산해 넣은 전략가였으니까요. 현대의 컴퓨터 없이도 복잡한 해양 조건을 모두 분석했죠. 비에 젖은 채로 우리는 전망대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바라본 한산도 바다는 장엄했어요. 수백 척의 배가 격돌했을 그 바다는 이제 평온하게 빛나고 있었죠. 전망대에서 강 박사는 이순신의 전략을 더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이순신은 해류의 방향과 강도, 시간 대별 변화, 바람의 방향까지 완벽하게 계산했어요. 그리고 적이 가장 불리한 조건에서 싸울 수밖에 없도록 유도했죠. 어떻게 그런 복잡한 계산을 16세기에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의아했어요. 그는 평생 바다를 연구했죠. 강 박사가 답했습니다. 현장 경험과 끊임없는 관찰, 그리고 탁월한 두뇌가 만나 천재가 탄생했어요. 전망대에서 내려와 우리는 이순신의 지휘소가 있었던 자리를 방문했습니다. 지금은 작은 비석만 남아 있었지만 그곳에서 바라본 바다는 전술적으로 완벽한 위치였어요. 섬 전체가 자연 요새였죠. 이순신은 73전 73승이에요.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죠. 강 박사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세계 어떤 장군도 이런 기록은 없었거든요. 넬슨이나 나폴레옹도 패배를 경험했는데 말이죠. 정말이요? 그건 불가능한 기록인데요. 하지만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순신의 위대함이죠. 그 순간 비가 그치고 태양이 구름 사이로 빛을 쏟아냈어요. 마치 이순신의 영혼이 우리의 대화를 듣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한산도를 떠나기 전 우리는 작은 어촌 마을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신선한 생선과 해산물은 정말 맛있었어요. 식사 중에 강 박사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이 지역 어부들은 지금도 출항 전에 이순신 장군에게 기도를 올려요. 그만큼 이순신은 바다의 수호신 같은 존재죠. 문화와 역사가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있는 곳이라니 정말 놀라웠어요. 한산도를 떠나며 저는 더 이상 단순한 다큐멘터리 제작자가 아니라 역사의 진실을 전하는 전령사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이순신 장군이 작전을 짰던 제승당을 방문했습니다. 소나무 숲 사이에 자리한 이 소박한 건물 앞에 서자 묘한 경외감이 들었어요. 이곳에서 이순신은 밤을 새워 작전을 짰습니다. 강 박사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하루에 2시간만 자고 나머지 시간은 전략 연구와 부하들을 돌보는 데 썼어요. 제승당 내부는 놀라울 정도로 소박했습니다. 화려한 장식 없이 기능적으로 설계된 공간이었죠. 이곳에서 세계 해전사를 바꾼 작전들이 탄생했다니 믿기 힘들었어요. 바닥에 앉아 제승당의 내부를 둘러보니 500년 전의 공간이 살아 숨쉬는 것 같았습니다. 작은 창문으로 비치는 햇살, 소나무 향이 배어있는 목재의 냄새, 그리고 시간의 흐름을 느끼게 하는 고요함. 이런 단출한 공간에서 세계적인 전략이 탄생했다는 사실이 더욱 놀라웠어요. 서양의 제독들은 어땠나요? 강 박사가 갑자기 물었습니다. 훨씬 럭셔리했죠. 솔직히 대답했어요. 넬슨 제독은 최고급 객실에서 작전을 세웠고 존 폴 존스도 프랑스의 지원을 받았으니까요. 강 박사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죠. 이순신은 달랐습니다. 그는 오히려 자국의 정치적 박해를 받았어요. 임금에게 고문당하고 모든 지위를 박탈당했죠. 그럼에도 다시 바다로 나가 싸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에 전율이 흘렀어요. 동시에 부끄러움도 느꼈죠. 우리 BBC에서는 항상 넬슨과 같은 서양 영웅들만 다뤄왔으니까요. 제승당 주변을 걸으며 강 박사는 이순신이 이곳에서 어떻게 부하들과 함께 식사하고 전략을 논의하고 때로는 시를 읊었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군인이 아니라 학자이자 시인이었고 리더였어요. 이순신은 병사들에게 절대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강 박사의 말이 깊게 와닿았어요. 그는 항상 최전선에 있었고 가장 위험한 순간에도 배의 키를 직접 잡았죠. 그날 오후 우리는 거북선 모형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철갑으로 덮인 이 혁신적인 전함은 500년 전에 만들어졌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덮인 갑판 위에는 날카로운 쇠못이 박혀있어 적이 올라타는 것을 막았죠. 용머리는 화공전을 위한 연기를 내뿜을 수 있었고 총통이라는 함포는 적선을 효과적으로 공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세계 최초의 철갑선입니다. 강 박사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서양에서 철갑선이 등장하기 300년 전에 이순신이 이미 개발했죠. 거북선을 자세히 살펴보니 그 설계의 정교함에 감탄했습니다. 방어와 공격, 기동성을 모두 고려한 완벽한 전투 플랫폼이었어요. 철판은 적의 포탄을 막아내고 날카로운 철침은 접근전을 불가능하게 만들었으며 빠른 속도로 적진을 뚫고 들어갈 수 있었죠. 놀랍군요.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이런 혁신적인 전함을 16세기에 만들었다니. 그래서 이순신을 단순한 장군이 아닌 혁신가라고도 부릅니다. 강 박사의 얼굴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한국은 지금도 창의적인 기술 강국이지만 그 DNA는 이순신 시대부터 있었던 거죠. 제승당에서 나오는 길에 우리는 작은 전시관을 들렀습니다. 그곳에는 이순신이 사용했던 무기와 갑옷의 복제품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무거운 갑옷을 직접 들어보니 그 무게에 놀랐습니다. 이런 것을 입고 전투를 지휘했다니 그 체력과 의지력이 놀라웠죠. 이순신은 정신적으로만 강한 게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강인한 사람이었어요. 강 박사의 설명이 계속됐습니다. 47세에 전사할 때까지 최전선에서 싸웠죠. 해가 저물어갈 무렵 제승당 뒤편 언덕에 올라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석양에 물든 바다는 붉게 빛나고 있었어요. 500년 전 이순신도 이 같은 풍경을 보며 내일의 전투를 구상했겠지요. 그 순간 저는 역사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비가 내리는 통영의 작은 미술관 카페에서 강 박사는 특별한 책을 꺼냈습니다. 영어로 번역된 난중일기였죠. 이것은 이순신 장군이 전쟁 중에 쓴 일기입니다. 그가 책을 조심스럽게 펼쳤어요. 세계 어떤 장군도 이렇게 전쟁 중에 상세한 일기를 남기지 않았죠. 커피잔을 앞에 두고 난중일기의 구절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배경으로 500년 전 이순신의 목소리가 책 속에서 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놀라웠습니다. 이순신의 글은 냉철한 군인의 기록만이 아니었거든요. 오늘 밤 꿈에 돌아가신 어머니를 뵈었다. 눈물이 마르지 않는다. 부하 김장수가 전사했다. 그의 어린 자식들은 이제 어찌 될까? 폭풍으로 배들이 파손되었다. 민간인 피해가 없기를 바랄 뿐이다. 이 글들을 읽으며 저는 이순신의 인간적인 면모에 깊이 감동했어요. 그는 철의 장군이 아니라 따뜻한 심장을 가진 인간이었습니다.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전사한 부하의 가족을 걱정하고 민간인의 안전을 염려하는 사람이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구절은 그가 투옥되었을 때의 기록이었습니다.
임금의 잘못된 판단으로 투옥되고 모든 관직이 박탈되었을 때 그는 자신의 억울함보다 나라의 위기를 걱정했어요. 비록 이 몸이 감옥에 갇혔으나 마음은 항상 바다에 있도다. 외적이 다시 침략한다면 나라는 어찌 될 것인가? 이런 면을 들여다보면 더 놀라운 게 그는 항상 자신보다 나라와 백성을 먼저 생각했어요. 강 박사가 말했죠. 자신의 억울함보다 나라의 위기를 걱정했고 전쟁 중에도 민간인 보호를 최우선시했습니다. 창밖으로 내리는 빗소리를 들으며 500년 전 이순신도 이런 비 내리는 소리를 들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비를 맞으며 그는 조국의 운명을 어깨에 짊어졌던 거죠. 그의 리더십은 어디서 왔을까요? 저는 강 박사에게 물었습니다. 자기 희생에서 왔죠. 강 박사의 대답은 단호했어요. 그는 항상 자신을 마지막에 두었습니다. 병사들이 굶주릴 때 자신도 함께 굶었고 위험할 때는 자신이 먼저 나섰죠. 난중일기 속 이순신의 내면 세계를 들여다보며 저는 이 다큐멘터리의 방향이 더욱 명확해짐을 느꼈습니다. 단순한 전쟁 영웅의 이야기가 아니라 진정한 리더십과 인간애에 관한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아야 했어요. 2014년 개봉한 영화 명량에 대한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이 영화가 한국 영화 역사상 가장 많은 관객을 동원했다는 사실이 놀라웠어요. 지금도 한국인들에게 이순신은 살아있는 영웅입니다. 강 박사의 눈빛이 진지해졌어요. 어려울 때마다 한국인들은 이순신 정신을 떠올려요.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정신, 자기 자신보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 그것이 한국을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었죠. 비가 그치고 카페의 창문을 통해 햇살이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이순신의 정신이 우리의 대화를 통해 다시 빛나기 시작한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역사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한 인간 정신에 관한 이야기구나. 이순신의 리더십은 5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필요한 가치였어요. 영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 창밖으로 펼쳐진 구름바다를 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10일간의 한국 여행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이제 이순신의 이야기를 어떻게 세계에 전할지 그것만이 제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촬영한 영상들을 다시 보니 이순신의 이야기가 얼마나 강력한지 새삼 느껴졌습니다. 한산도의 푸른 바다, 제승당의 소박한 아름다움, 그리고 난중일기의 진솔한 문장들. 이 모든 것이 500년을 뛰어넘어 현대인에게도 울림을 주는 보편적 가치를 담고 있었어요. 제 옆자리에 앉은 승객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물었습니다. 한국에서 무슨 일을 하셨나요? 500년 전 영웅의 발자취를 따라갔어요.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죠. 아마 곧 BBC에서 그의 이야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영국에 돌아온 후 BBC 스튜디오에서 편집 작업은 바로 시작되었습니다.
100시간이 넘는 촬영 영상을 8부작 다큐멘터리로 만드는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분명한 비전이 있었습니다. 이순신 바다를 지배한 영웅이라는 제목으로 우리는 각 에피소드를 구성했어요. 마침내 방영일이 다가왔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불안했어요. 서양 시청자들이 과연 동양의 영웅 이야기에 관심을 가질까? BBC 경영진들의 의구심이 현실이 되지는 않을까? 하지만 첫 방송 후 예상을 뛰어넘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영국에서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마틴 디렉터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죠. 미국 시장에서도 좋은 반응이에요. 넷플릭스에서 스트리밍 판권 구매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메일함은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으로 넘쳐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순신의 리더십과 인간적인 면모에 감동받았다고 했죠. 특히 그의 마지막 말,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는 죽는 순간까지 자신보다 나라를 먼저 생각했군요. 오늘날의 정치인들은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이순신의 리더십은 시대를 초월합니다. 기업 CEO들도 그에게서 배울 점이 많아요. 왜 우리는 지금까지 이런 위대한 인물을 몰랐던 걸까요? 더 많은 이순신의 이야기를 보여주세요. 프랑스의 한 해군 사관학교에서는 이순신의 전술을 교과 과정에 포함시켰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이제 이순신은 더 이상 한국만의 영웅이 아니었죠. 그는 세계의 영웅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다큐멘터리의 성공으로 저는 미국과 유럽의 여러 대학에서 특별 강연을 요청받았어요. 하버드 대학에서 열린 특별 강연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우리에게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화려한 언변이나 타고난 카리스마가 아니라 역경 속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용기, 국가와 국민을 자신보다 우선시하는 희생정신입니다. 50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이런 리더십이 필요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강연이 끝난 후 한 학생이 다가와 물었어요. 다음엔 어떤 다큐멘터리를 만드실 건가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세계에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위대한 이야기들이 많아요. 이순신처럼 시대를 초월한 영웅들의 이야기를요. 우리는 서양 중심의 역사에서 벗어나 더 넓은 세계의 이야기를 들어야 할 때입니다. 1년 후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100명의 영국 학생들과 함께였어요. 이순신 리더십 투어라는 프로그램으로 젊은이들에게 이순신의 정신을 전하기 위해서였죠. 한산도에 도착한 날 우리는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 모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학생들에게 말했어요. 이순신 장군은 단순한 역사 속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가치, 진정한 리더십의 본질을 보여주는 영원한 스승입니다. 그의 불굴의 정신과 희생정신은 국경과 시대를 초월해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줍니다.
이순신 장군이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장군이 되었습니다. 자랑스러운 이순신 장군의 업적에 대해 아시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해피코리아였습니다.